안녕하세요. 교육원 꼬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도 농사와 관련한 많은 일 중 제2강에 이어 제3강 포도 번식 방법에 대하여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도 번식 방법. 가. 삽목 번식. 포도는 다른 과종에 비하여 뿌리내림이 좋으므로 주로 삽목을 이용하여 묘목을 번식한다. 휴면지를 이용한 노지경지 삽목법을 주로 이용하나 상황에 따라서는 전열 삽목법 또는 미스트 시설을 이용한 녹지 삽목법을 이용하기도 한다. 노지경지 삽목, 삽수 조제. 겨울철 휴면기에 들어갔을 때 충실히 자란 1년생 가지를 채취한다. 마디 사이가 길거나 병해충의 피해로 조기 낙엽한 가지는 삽목 시 발근력이 떨어져 사용하지 않는다. 채취한 가지는 마르지 않도록 밀봉 후 5도씨 저장고에 보관하거나 물이 차지 않는 곳에 얼지 않도록 묻어 보관하고 삽목 전에 삽수를 조제한다. 삽수는 눈이 3개가 포함되도록 자르는 것이 좋다. 상부는 첫 번째 눈 위로 2cm 정도에서 가지의 직각으로 자르고 중간 눈은 제거하며 하부 눈은 마디를 눈 쪽으로 비스듬히 잘라 눈을 제거함과 동시에 발근 부위를 넓힌다. 발근은 가지의 마디 부근에서 잘되며 마디에 눈이 있으면 발근이 잘되지 않는다. 머스캇 베일리 A 품종 등은 삽목 발근력이 떨어지는 품종으로 겨울철 전열 삽목상을 설치하여 발근을 시켜 삽목 혹은 삽목 전에 삽수의 기부를 2에서 3일 정도 물에 담가 발근력을 높인다. 삽목상 설치 및 삽목. 삽목상은 그늘지지 않은 사지량토의 포장을 택하여 완숙 퇴비와 석회, 요소, 용과린, 염화가리를 살포한 후 곱게 로터리를 치고 폭 1m 정도의 두둑을 만들어 흑색 비닐로 멀칭을 한다. 멀칭 전에 토양 수분이 부족하면 관수 후 멀칭한다. 조제한 삽수를 약 45도 각도로 상부 눈만 남기고 꽂은 다음 그 위에 얇게 흙을 덮어준다. 삽목 시기는 지온 상승과 늦서리 피해를 감안하여 하되 중부지방에서는 4월 중순경 벚꽃 필 무렵이 적당하다. 삽목 후 신초가 나와 자라면 지주를 세워주고 측지는 제거하여 외줄기로 키운다. 노균병 등 병 방제를 위해 살균제를 3에서 4회 살포한다. 전열경지 삽목. 보통의 노지 삽목으로 번식이 어려운 품종의 번식 또는 급속대량 증식을 목적으로 전열 삽목을 한다. 삽수의 조제는 노지경지 삽목과 동일하게 한다. 삽수의 수가 모자라면 일화삽을 실시할 수도 있으나 삽수의 길이가 너무 짧아지면 획득한 묘목의 소질이 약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삽목 시기는 노지 삽목보다 1에서 2달 빠른 2에서 3월에 실시한다.
전열 삽목을 하면 발근 부위의 온도는 높으나 지상부 즉 눈의 온도는 낮아 눈의 발아보다 뿌리의 발근이 먼저 되므로 묘목의 획득률이 높아진다. 따라서 전열 삽목은 삽목 시 지상부 눈의 온도를 낮게 유지할 수 있고 발근 발아 후 노지로 이식할 때 냉해를 받지 않는 시기에 해야 한다. 또한 발근에 적합하도록 토양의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시설이 필요하다. 온도조절기의 온도감지봉은 삽수의 발근 위치에 설치하며 온도는 20도씨를 유지하도록 조절한다. 삽수에 서잎이 나와 증산작용을 하여 상토가 마를 때까지는 관수하지 않는다. 5월경 잎 2, 3에서 3에 나오면 며칠간 삽목상의 온도를 내려 묘목을 경화시킨 후 묘포장에 이식하며 초기 5일 정도는 차광을 해주어 이식 장애를 최대한 줄인 후 일반 관리에 준하여 관리한다. 녹지 삽목, 신초를 이용 귀한 품종을 대량 또는 급속 증식하고자 할 때는 미스트 온실에서 녹지 삽목을 하여 번식할 수 있다. 8월경 신초가 약간 경화되었을 때 실시하는 것이 좋으며 삽수의 조제는 경지삽과 같은 요령으로 하되 상부마디에 잎을 1장 또는 1/3장 남기고 한다. 이때는 여름철로 시설 내가 고온이 되므로 차광시설 후 통풍을 잘해야 한다. 나, 접목 번식. 포도는 지금까지 삽목에 의한 작은 묘가주로 재배되어 왔다. 그러나 지금까지 크게 문제되지 않았던 뿌리 혹벌레 등 토양병해충과 배수불량 등에 의한 생리장애로 고품질 포도 생산의 장애 요인으로 대두되어 대목을 이용한 접목묘 재배 필요성이 검토되고 있다. 일반적인 포도 접목 방법으로는 가지접과 눈접이 있으며 가지접에는 녹지접과 가지접이 있다. 녹지접목. 녹지접은 방법이 쉽고 접목 활착률도 높은 편이므로 포도 재배 농가에서 자가 사용 목적으로 접목묘를 양성하고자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접목법이다. 상업적으로 대량 생산을 목적으로 한다면 접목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기계화가 어려우므로 적합한 방법은 아니다. 녹지접은 대목 생육기에 접목하는 것으로 대목이 심겨있는 묘포장에서 접목하는 거접 형태로 이루어진다. 접수는 생육지를 사용할 수도 있고 휴면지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 대목을 삽목하여 건강하게 키우는 것이 접목 성공 여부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이다. 특히 접수를 녹지로 사용할 경우 접수도 생육 상태에 있으므로 대목에서 수액이 올라오는 힘이 약하면 접목 후 접수가 먼저 고사되므로 대목이 강건해야 한다. 따라서 당해의 대목을 삽목하여 접목하려면 대목의 뿌리가 잘 내릴 수 있도록 묘포장의 토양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며 가능하면 뿌리가 완전히 활착한 다음 접목하는 것이 좋다. 그러나 접목 시기를 너무 늦추면 접목 활착 후 접수가 생육할 기간이 짧아 겨울에 동해를 입을 수 있으므로 대목 상태가 불량하면 한 해 더 생육시킨 후 접목하는 것이 접목 활착률 향상에 좋다.
2년생 대목에 접목하는 경우 가능하면 대목을 이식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계속 키워 뿌리가 조기 활착될 수 있게 하는 것도 접목률을 향상시키는 방법이다. 대목의 생육이 강건하면 5에서 7월이 접목 적기이지만 대목이 강건하다 하더라도 너무 이른 시기에 접목하면 접목 시 온도가 낮아 활착률이 떨어지므로 기온이 25도씨 이상일 때 접목하는 것이 좋다. 녹지를 접수로 사용할 경우 대목 굵기와 비슷한 가지를 채취하고 채취 즉시 잎자루 1에서 2cm만 남기고 잎을 제거한 후 물에 꽂아 마르는 것을 방지해야 한다. 대목의 접목 부위는 땅에서 약 20cm 내외가 적당하나 포도 대목은 사과의 외성 대목과 달리 대목의 길이가 생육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으므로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 그러나 너무 짧게 하였을 경우 접수 부위에서 뿌리가 나와 대목 사용의 효과를 보지 못하므로 주의해야 한다. 경부의 경우 너무 딱딱하여 접목 시 힘들고 대목이 쪼개질 염려가 있고 신초의 선단은 너무 약하여 접목하기 어렵기 때문에 보통 생육지의 경부와 연부 경계 지점에 접목하는 것이 활착률이 높다는 보고가 있으나 접목면의 위치에 따른 큰 차이는 없다. 추운 지역에서 내한성이 강한 대목을 사용할 경우 대목의 길이가 길면 접목묘의 내한성이 좋아진다는 보고가 있다. 녹지 접목 방법으로 주로 할접과 절접법이 이용된다. 할접은 접수와 대목의 굵기가 같을 경우와 연부와 연부 간의 접목 시 활착률이 높으며 절접은 접수와 대목의 굵기가 상이할 경우 경부와 경부 접목 시 효과적이다. 할접 시 접수는 눈이 크고 충실한 것 하나만 사용한다. 눈 위 약 1cm 부위에서 절단하며 눈 아래 1cm 부위부터 2cm 길이로 조제한다. 이때 접수가 마르는 것을 막기 위해 접목 시까지 입에 물고 있기도 한다. 대목은 접목 부위를 정한 후 위 부분을 잘라내고 절단면 정 가운데를 2cm 정도 아래로 자른 후 미리 조제한 접수를 끼워 넣는다. 이때 접수와 대목의 굵기가 같으면 양쪽의 부름켜를 다 맞출 수 있으나 그렇지 못할 경우는 한쪽의 부름켜만 맞춘다. 접목 후 비닐 접목 테이프나 파라핀 접목 테이프를 사용하여 아래에서 위쪽으로 감아준다. 성공적으로 활착되어 접수가 생육하면 대목 부위에서 나오는 덧가지를 모두 따주어 접수 부위로 영양분이 전달되도록 관리해야 한다. 접수로 휴면지를 사용하면 녹지를 사용할 경우보다 접목 활착률이 더 높아진다. 그러나 겨울철 눈이 충실한 휴면지를 골라 물을 적신 톱밥 등으로 마르지 않게 한 후 접목 시까지 4도씨로 냉장 보관을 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다. 접목 방법은 녹지를 사용할 때와 같다.
경지접목, 대목과 접수를 휴면지로 사용하여 접목하는 방법으로 손접과 기계접이 있다. 손접은 혀접이 주로 사용된다. 혀접은 접목하기는 쉬우나 접목 부위에서 대목과 접수가 정확히 일치하지 않는 단점이 있어 혀접을 기본으로 개량된 방법들이 사용된다. 대목의 길이는 25에서 30cm 정도가 적당하며 접수의 길이는 5cm 정도가 적당한데 대목은 눈을 제거하고 접수는 눈 한 개를 사용한다. 대목과 접수는 가을철 낙엽 후 충실히 자란 가지를 채취하여 저온 저장고에 마르지 않게 보관해 사용한다. 접목 시 대목과 접수 모두 물에 하루 정도 침지하면 접목 활착률을 높일 수 있다. 접목 후 파라핀으로 접목 부위 이상을 도포하고 수확상자에 물에 적신 피트모스로 충전해가며 접목묘를 넣은 후 약 30도씨에서 마르지 않도록 2에서 3주 정도 고온 처리를 한다. 고온 처리 기간 동안 접목 부위는 활착이 되고 눈은 발아되기 직전 상태가 되며 뿌리에는 근원기가 형성된다. 고온 처리 후 파라핀으로 다시 한번 도포한 후 묘포장에 삽목하고 비닐 멀칭을 한다. 전열 삽목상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눈을 발아시킨 후 이식하면 전열 삽목상에서 발근된 뿌리는 이식 장애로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잎에서는 계속 증산작용이 이루어지므로 등묘율이 떨어진다. 따라서 전열 삽목상을 사용할 경우는 지피포트 등 자연분해성 포트를 사용하여 전열 삽목상에서 발근된 뿌리가 묘포장 이식 후에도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다. 자동 접목기를 사용하면 손접보다 능률적으로 접목할 수 있다. 이상 제3강 포도 번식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참고가 되었나요? 캐릭터 꼬꼬가 매번 강의를 하면서 늘 느끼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이론 교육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실제로 체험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멘토는 대한민국 포도 명인입니다. 안정적 농부가 될 때까지 지도해 주신다니 열심히 배우시기 바래요. 감사합니다.